관상용으로 상당히 좋았던 식물이지.
오대지방에서 큰 거야.
그럼 그리고 또 품격 유지하는데도 좀 좋아 보이고, 어? 그래서 이런 소철 같은 거는 관공서나 이런 데 가면 아주 필수적으로 있었잖아. <laughs> 참 우리나라 사람들이 권위적인 어떤 그런 것이 참 진짜 그럼
그게 잘못했다. 날카로워서 잘못하면 찔린다고 그게. 근데 제주도 가면은 가로수로 숨어져 있잖아. 쫙 종려나무.
어,
종려나무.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료 의식이 많아. 그래서 옛날에 차도 말이야. 차도 그래서 검정색, 그 검정색이라는 것이 그게 좀 권위주의, 관료적인 어떤 그
어른의 생각이고.
색깔이 짙거든. 그걸 관공서나 이런 데서 차들이 보통 다들 검정색이었고, 그러니까 지금 뭐 이렇게 예쁜 색깔로 나오는 거 봤어? 그게 그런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럴 필요는 없는 거거든. 사람이 살면서 그럴 필요는 없는 건데 <laughs> 그러더라고.
그게 좀 막말로 얘기하면 허세야, 허세.
허세지. 허세고 말고. 아유.
실속을 챙겨야 되는데 허세를 만들어.
그리고 진짜 문제는 지가 그 자리에 앉아 있잖아.
허풍 만들어.
그러면 항상 그 자리에 지가 머물 줄 아는 거야. 그 자리가 지 자리인 줄 알고 착각을 하고 생활을 하는 거야. 그게 문제인 거야. 항상 자기는 지나가는 자리, 스쳐가는 자리, 거기에 잠시 빌려서 앉아 있을 뿐이다 생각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지가 그게 뭐 지가 뭐 돈 주고 산 것처럼 그 지 자리인 줄 알고 살아갔던 애들이 많다니까. <laughs> 자, 아유,
사람 평생 평생 이렇게 좋은 때만 있는 게 아니야. 꼭대기가 산꼭대기가 있는가 하면 저 아래
욕심이 하늘을 찌르는 거야. 욕심이 하늘을 찔러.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의 과정이야.
아,
과정. 그렇게 이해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높은 데서 떨어지면 많이 아프잖아. 낮은 곳에서 떨어지면 그래도 덜 아프다고. 그래서 그렇게 아래 볼 줄 모르고 자기 욕심 채우면서 그렇게 올라가다가 푹 어느 순간에 어느 날 갑자기 푹 떨어져 봐. 그 아픔을 어떻게 견뎌내려고 그러는 거야.
그것도 하나의 숙제야.
진짜. 어?
그 과정을 거쳐야 좀 더 성장이 되니까.
이게 정말 그 아픔을 좀, 알면은 그런 행동거지들은 못 해낼 거야. 진짜. 근데 이제 그 사람들만 또 탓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권력을 갖고 있잖아. 그러면 그 주위에 권력을 쫓아가지고 오는 악어가 있으면 악어새가 있듯이 그 권력을 쫓아서 오는 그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지도 모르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다면 끝까지 가져야지. 그 사람의 권력이 떨어져 봐. 권력이 없어져 봐. 아침 이슬 거치듯 <laughs> 아침에 안개 거쳐나가듯이 언제 언제 있었냐는 식으로 사라져 버리는 거야.
또 젊었을 땐 철없어서 그런다 그러는데 늙으면은 그걸 깨우치고 살아간다면 다행이나 그나마 다행이라 그러지만 깨우치지 못하고 그냥 가는 사람도 있어.
어? 응? 그래 참. 아유. 그럼 그렇지.
그거를 그렇게 미련하게 살면 안 돼. 오늘 하루를 감사하면서 즐겁게 살아야지. 항상. 오늘 하루가 얼마나 감사해. 더웠긴 더워도 추우면 추운 대로 그걸 즐기면서 그냥 오늘 하루도 복된 날이다 생각하고 즐겁게 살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그게 이제 그래. 내가 혹시 살다가 잘못 길을 들어서서 잘못 갈 수는 있잖아. 내가 길을 잘못 들어서 가서 지금 이 얘기한 것처럼 내가 길을 잘못 들어서 가서 아, 이건 잘못 걸어온 길이다. 이게 아니었구나 하고 반성하고 후회하고 하면서 내가 정말 그 마음의 거울을 닦아내듯이 그렇게 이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은 그건 복된 거야.
그걸 깨우치는 건 사람이 그만큼 내가 그래도 헛살았다는 거보다도 내가 깨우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때 그걸 깨우치는 사람은 그나마 좀 트인 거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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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시간이 또 나한테 주어질 수 있다라는 그 기회가 온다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이야. 그러지 못하고 세상 뜨는 사람들이 좀 많아?
근데 그걸 깨우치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 미련한 것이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어디 왜 있으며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사람도 많다는 거야.
<laughs> 그렇지.
진로가.
그렇지, 그렇지.
어,
쇼펜하우어가 지금 얘기한 게 쇼펜하우어가 염세주의 철학자 있잖아. 쇼펜하우어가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려고 지금 이렇게 여기서 헤매고 망설이고 돌아다니고 있는지 자기도 자신도 몰라가지고 방 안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밖으로 뛰어나왔다는 거 아니야. 응?
그 사람은 거기까지고, 그 사람은 거기까지고, 우리네 신앙인들은 그게 아니잖아.
그 철학자가. 참, 참 정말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야 되겠다. 그런 목표가 있잖아.
아 그냥 그래도 오늘 이렇게 시원한 아이스 라떼 한 잔, 이 시원한 식물원 여기 안에 그늘에서 정말 마실 수 있으면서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 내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마음의 거울을 이렇게 닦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거야. 얼마나 감사한 거야. 이러면 됐지.
라떼 맛 시원해.
어.
라떼 맛 시원해.
<laughs>
지금 더워. 여기 식물원이라 습해.
예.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된 거야.
그것도 감사해.
행복이라는 게, 그럼 행복이라는 게 굳이 나한테 물질적으로 풍족하고 부족한 게 없고 그래야만 행복이 아닌 거야.
그것도 감사한 거야. 행복을 이리 편한 거 하는 거야.
우리가 뭐 시골길에 저녁밥 하려고 그 굴뚝에서 연기 나는 걸 바라보면서 그, 야, 참 좋아 보인다. 아름답다. 그런 얘기할 때 그게 행복인 거야. 그게 행복인 거야. 작은 거에서 행복을 느끼는 게 그게 좋은 거야. <laughs> 말이 너무 많아?
아우, 나이 들더니 무슨 놈 할아버지가 이렇게 수다스러운지 나는 알 수가 없어.
아니, 이런 얘기 나눌 수 있다는 것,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고마운 거지.
아니, 여자들은 나이가 들면 기운이 입으로 간다 하지만 남자들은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말이 많은 거야. 아니, 다른 할아버지들도 그러나? 왜 이렇게 수다스러운지 몰라. 맨날 구박 먹으면서.
아유, 정말,
시끄럽다고 맨날 소리 빡빡 지르고 다니는데 내가.
정말, 정말, 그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불조심이라고 그랬잖아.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게 정말 감사하고 감사하다는 거, 그런 느낌을 갖는 거는 아무리 느껴도 괜찮아. 아무리 느껴도.
오, 저기는 소철이 꽃이 폈었어. 저봐.
소철꽃이 피지.
저거 봐봐.
소철꽃이 그럼 귀한 거야. 소철꽃이 귀한 거야. 그게 소철꽃이 하얗던가? 소철꽃이,
아니야. 소철꽃이 아니라
응, 소철꽃이 저기 행운목이 하얗지.
행운목이 하얀 꽃이지.
행운목이 하얀 꽃이. 행운목도 보기가 힘든 꽃이야.
쟤는 바나나, 얘는 소철, 쟤는 아라비카, 얘는 아이리, 쟤는 스킨다리스.
아, 이거 참 좋다.
쟤는 여인처. 예쁜 거 많네. 얘는 누구니 너 이름이 뭐냐?
응.
잎새기 큰 건데. 아우, 잎새기가 마음에 드네. 잎사귀가 넓적넓적하네.
잎사고 어떻게 좀 거친, 좀 강해 보이는 것이 고무나무 비슷한 어떤 종류 같다.
그냥 고무나무는 아닌데,
고무나무는 아닌데 이제 좀 줄기가 강하게 보이는 것이 고무나무인데.
몰라, 다 쟤네들도 살려고 한 자리 차지하고 있는.
정말 좋다. 오늘 잘 왔어. 오늘 잘 왔어. 태풍도 온다는데, 이번 태풍은 또 비를 몰고 온대요. 최고 600mm까지 온다는 거야.
오, 큰일 났어.
그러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
이 수도권을 강타한다는 거야.
그냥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소멸돼가면 너무 사람들 아니 이 사람들 피해 많이 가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절대 피할 수 없는 거야. 자연은 절대 피해갈 수 없는 거야. 자연은. 사람이 자연을 피해갈 수는 없는 거야. 자연을 피해갈 수가 있나?